신태경 씨하고 함께하지 못한 세월을 돌이키고 싶어서라도 회장님 꼭 깨어나실 거예요. 이십 년 전에 신태경 씨 어머니가 회장님에게 편지를 보내왔어요.
제 어머니가요?
곧 먼 길을 떠날 것 같다고. 그 전에 회장님에게 진실을 말해야 될 것 같다고 했어요. 신태경 씨가 회장님 아들이라는 걸 기억해달라고요. 미안해요. 그 편지 내가 감췄어요.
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?
정말 미안해요.
사모님,
회장님에게 그걸 전달할 용기가 나질 않았어요.
그 편지 지금 어디 있습니까?
미안해요.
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? 이제 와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
좀 더 빨리 아버지와 아들로 만날 수 있었는데 그걸 막아선 벌을 뭘로 어떻게 다 갚겠어요. 미안하단 말밖엔 할 말이 없어요.
사모님은 모든 게 참 쉬우시군요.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이십 년을 정리하시네요. 절 생각하셨다면 끝까지 이 말씀은 하시지 말았어야 합니다. 끝까지 숨기셨어야 합니다.
용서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했어요. 그저 무슨 비난을 받아도 이 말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더 힘들게 했다면 미안해요.
이십 년 전에 신태경 씨 어머니가 회장님께 편지를 보내왔어요. 미안해요. 그 편지 내가 감췄어요.